하늘빛이 잔뜩 흐린 가운데 다소 쌀쌀한데요. 지금 경남 일부 지역과 강원 영서 지역에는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눈과 비는 대부분 그쳤지만 곳곳으로는 도로가 얼어 있어서 퇴근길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들면서 기온이 차츰 오르겠습니다. 다만 공기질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대기 상층으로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고 대기가 정체되기 때문인데요. 내일 수도권과 충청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종일 나쁜 단계 예상됩니다. 내일 전국 하늘에 구름이 가득하겠고요. 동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2도, 춘천 영하 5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8도, 광주와 대구 13도로 오늘보다 3도에서 6도가량 높아지겠습니다. 주말과 휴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텐데요. 제주와 남부지방에 많은 비가 내리겠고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폭설이 쏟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